안녕하십니까. 한문지암서당 엄진철입니다. 한자 능력 검정시험 오 급 배정한자 읽기 및 활용단어 읽기는 각자 큰 소리로 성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오 급 일일 학습 격식 격에서 구들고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격식격자는 나무목변에 각각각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면 법식을 쓰면 격식, 또는 앞에 갑, 가를 쓰면 가격, 이럴 때 사용합니다. 부수는 나무 부수죠. 쓰는 필수는 나무목변에 각각각을 씁니다. 볼견, 볼견자는 배올현에서 현이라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임금님을 아련하다 할 때는 현으로 읽죠. 근데 오 급에서는 주로 견으로 사용합니다. 볼견의 활용 단어를 보면 뒤에 배울 학을 써서 우리가 견학 간다 할 때 사용하겠죠. 볼견은 우리가 부수 때 이미 배웠죠. 제부수입니다. 글자 자체가 곧 부수인 것을 제부수라고 하는데, 부수 이백십사 자는 우리 학생들이 노래를 하다 보면 아, 노래에서 이미 배웠구나, 이런 글자는 다 제부수예요. 쓰는 필수를 보면 눈목에 어진 사람인 발을 쓰면 됩니다. 근데 간혹 보면 요 볼견과 우리 학생들 중에 요 조개패하고 혼동하는 학생이 있는데 혼동하지 않도록 잘 보도록 합니다. 결단할 결 그러죠. 삼수변의 오른쪽에 있는 게 터놓을 쾌 또는 나눌 쾌라는 글자예요. 이 글자가 조합이 돼 있죠. 활용 단어를 보면 오를 가자를 쓰면 가결, 어떤 것이 정해진 걸 우리가 가결, 통과했다, 또는 통과하지 아니한 것을 우리가 부결 그러죠. 우리가 뉴스를 보면 어떤 사안이 가결됐다 또는 부결됐다 이럴 때 사용하겠죠. 부수는 삼수변, 쓰는 필수는 불동주 불동주 치킨, 오름꺾음 한일, 삐침 파임을 씁니다. 맺을결, 맺을결자는 요 실사변의 오른쪽 길할 길자가 조합이 돼 있죠. 그래서 우리가 맺을결자의 활용 단어를 보면 의논할 논자를 쓰면 결론 그러죠. 또는 혼인할 혼을 쓰면 결혼. 그래서 이 맺을 결자에 보면 우리가 결혼은 어, 홍실과 청실, 실을 좋은 날, 길한 날 잡아서 결혼을 하죠. 부수는 또 실사 부수입니다. 쓰는 필순을 보면 실사 변에 선비사의 입구를 씁니다. 이자는 실사 부수 때 배웠죠. 불동주 불동주 불동주에 선비사의 입구를 써도 같은 글자입니다. 가벼울 경. 가벼울 경자는 왼쪽 변에 보면 수레거에 오른쪽에 음을 잡고 있는 지하수 경이라는 글자가 음을 잡고 있네요. 활용 단어를 보면 무거울 중을 써서 경중, 가볍다, 무겁다. 이건 반의어가 되겠네요. 부수는 수레거 부수. 쓰는 필수는 수레거 변에 한일에 개미어리에 장인공을 쓰면 됩니다. 요 가별경은 약자가 있죠. 약자 쓸 때는 수레거 변에 또우에 흑토를 쓰면 됩니다. 공경경. 공경경자는 왼쪽에 초두의 글귀구가 진실로 구 또는 구차할 구라는 글자죠. 구와 칠복이 변형된 등그럴문이라는 글자가 조합이 돼 있죠. 그래서 활용 단어를 보면 뒤에 늙을 노를 쓰면 경로. 우리나라는 예로부터 동방예의지국이다 해서 노인을 공경하는 그런 민족이죠. 또 공경경의 부수는 칠복이 변형된 등그럴문 부수입니다. 쓰는 필순을 보면 초두에 쌀포의 입구에 칠복이 변형된 등그럴문을 씁니다. 다툴경. 다툴경은 설립의 맏형, 설립의 맏형이 조합된 글자죠. 이 글자도 자원을 보면 지금처럼 이렇게 쓰지는 않았어요. 예전에는 요 윗부분이 말씀은, 아래가 사람인, 말씀은 사람인에서 말로 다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우리 학생들이 전문적인 지식을 어, 어, 옥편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 자세히 알겠지만 너무 또 우리 학생들이 오 급 수준인데 깊게 들어가다 보면 더 어려운 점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자원은 우리 학생들이 직접 옥편이라든가 뭐 인터넷을 보든지 이렇게 해서 아시는 게 더, 아니면 위에 급수에 올라가면 저절로 알아집니다. 그래서 그럴 때 익히는 것도 좋아요. 너무 깊숙이 들어가다 보면 그게 우리가 어, 식자우환이라고 더 애로사항이 있다는 점이죠. 요 다툴경의 활용 단어를 보면 다툴 쟁을 써서 경쟁, 다투다 다투다 해서 이것은 유의어가 되겠네요. 부수는 설립부수죠. 쓰는 필수는 설립의 형형의 설립의 형형을 쓰면 됩니다. 볕경, 볕경은 인쇄체가 이렇게 가로알처럼 생겨있죠. 그러나 가로알 아니에요. 날일입니다. 날일 해일이죠. 해일 더하기 경이라는 의미요. 서울경이 잡고 있네요. 서울경이 조합된 글자로서 볕을 나타냅니다. 활용 단어를 보면 밤 야자를 쓰면 야경. 우리가 서울타워에 올라가서 보면 서울의 야경도 참 아름답죠. 그럴 때 야경. 부수는 해일부수입니다. 쓰는 필수는 해일의 서울 경자를 쓰면 됩니다. 머리 부분도 입구에 작을 쓰고. 고알고, 고알고자를 보면 여 위에 소우에 이 소우가 이 밑부분이 좀 생략이 되어 있죠. 소우의 입구. 예전에는 우리가 신에게 제사를 많이 지내는데요. 이때 뭘 바쳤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소를 바치죠. 그러면서 후대로 후대로 넘어오면서 돼지를 바치고 닭을 바치고 자꾸 현실화되는 거예요. 요즘 제사 지낼 때 보면은 신을 위한 제사가 아니라 어떤 그 가정을 방문하다 보면은 자기들이 좋아하는 것을 많이 또 차리는 경향을 볼 수 있어요. 원래 제사라 함은 그 조상들이 좋아하는 것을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근데 너무 예전에 과하게 하다 보니까 허례허식이다 해서 현대화돼 있는데 너무 또 현대화된 것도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알고자는 소 더하기 입구자가 조합이 되어 있습니다. 활용단을 보면 납신자를 쓰면 우리가 신고, 수상한 사람이 지나가면 신고해야죠. 또는 흰백자를 쓰면 흰백이 요거 말할 백도 돼요. 그래서 고백하다 할 때 고백. 부수는 입구 부수죠. 쓰는 필수는 삐침 한일, 뚫을 꼰 한일, 입구를 쓰면 됩니다. 구들고, 구들고자는 에워싼다는 요 에우리 더하기 고라는 놈은 이 예고가 잡고 있네요. 안에. 활용 단어를 보면 몸체자, 뼈골에 풍년풍자를 쓰면 몸체, 고체, 단단한 물체를 우리가 고체라 하죠. 부수는 애울 위 또는 우리가 쉽게 큰 입구 이러죠. 쓰는 필수는 뚫을 곤 오른쪽 열십에 입구 아래 한일로 막습니다. 오늘 배운 한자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격식격, 볼견, 결단할 결, 맺을 결, 가벼울 경. 가벼울 경은 약자가 있죠. 공경경, 다툴 경, 볕경, 고할 고, 굳을 고. 집에서 공부하는 우리 학생들도 한 번씩 노트에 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